이마는 너무 꺼져 있어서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이마하고, 코는 매부리여가지고 그리고 또 코도 휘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눈은 속쌍꺼풀이기 때문에 눈이 작고 무쌍 같아 보인다고도 많이 들어서 쌍꺼풀 수술을 하면은 눈도 커지고 라인도 생기기 때문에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코가 화살코예요. 그래서 화살코의 대표적인 그 연예인분 있잖아요, 남자. 그분 코라고 진짜 많이 놀림 받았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휙휙 화살 날리는 제스처 취하면서 놀린 애들도 많았고, 또 코는 매부리여가지고 옆면에서 사진 찍을 때 되게 안 예뻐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정면에서 되도록 많이 찍으려고 해가지고 좀 콤플렉스였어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에 여기 이마 지방이식, 그리고 쌍꺼풀, 뒤 밑트임, 그리고 콧대, 코끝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을 결정한 게 이제 제가 친구 3명이서 술을 먹고 있는데 이제 제 옆자리에 앉았던 친구는 조금 이목구비가 좀 뚜렷한 친구인데 이제 갑자기 맞은편에 앉았던 친구가 저한테 너 얘 옆에 있으니까 되게 흐리멍텅해 보인다, 막 눈도 되게 작고 코도 되게 낮다 이러면서 갑자기 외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길래 그때는 이제 술도 취했고 해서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집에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눈도 작고 코도 매부리 코여가지고 친구가 그렇게 더 얘기를 했나 보다 해서 조금 이제 알아보긴 했죠. 인터넷에 이제 쌍꺼풀이나 이제 콧대 수술 이런 걸 조금 인터넷으로 쳐보면서 수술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콤플렉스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사람들 되게 다 아프다고 하는데 저는 하나도 안 아팠는데 그냥 자고 일어나니까 끝나 있었고 그냥 헛소리 살짝 한 거 말고는 아픈 것도 하나도 없고 저는 진짜 아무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헛소리한 건 좀 기억 남아요?
<laughs> 제가 이제 기록을 저도 남기고 싶어서 바로 핸드폰 들고 동영상을 찍었는데 저는 여기 위쪽만 했는데 그때는 살짝 윗니가 조금 없다는 느낌? 그래갖고 막 계속 두들기고 앞니 막 앞니가 사라졌다라고 이러면서 조금 헛소리를 했더라고요.
나 언니가 없어.
구독!
저는 불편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세수를 못 한다는 거? 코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복대를 하고 있어가지고, 복대 맞나요?
뭐.
아, 부목! 아, 맞다, 맞다. 코는 이제 부목을 대고 있어가지고 이제 안 흔들리니까 좋긴 한데 되게 뭔가 이제 찡그리거나 이제 막 웃을 때 뭔가 조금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게 조금 불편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한 4일 정도 쉬었는데 첫째 날은 그냥 딱히 불편했던 건 없는 것 같아요. 눈이 살짝 처음에는 뿌했어요. 한 2시간 정도? 뿌해가지고 뭔가 렌즈 꼈는데 그 렌즈가 뿌연 것처럼 되게 눈이 조금 뿌옇고 코나 이런 데는 아픈 것도 없고 그게 조금 불편했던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제가 또 여행을 갔는데 여행 가서 진짜 사진 1000장 찍었어요. 2박 3일이긴 했지만 짧은 2박 3일인데 1000장 정도 찍었습니다. 이쁜 곳에서. 붓기가 좀 있는 상태고 그다음에 한 5일 뒤에 제가 출근했으니까 이제 그 다른 쌤들이 딱 얼굴 보더니 되게 붓기도 별로 없는 것 같다고 저한테 되게 자연스럽다고 했고, 이제 가족들은 안 해도 이쁜데 왜 하냐 이랬는데 하고 나니까 이제 사람이 눈이 트여 보이니까 시원시원해 보인다고 아빠가 저는 좀 칭찬 같은 거 해주고 이러다가 중간에 어떤 고객님이 또 저한테 얼굴에 멍이 조금 들어있으니까 언니 얼굴에 뭐 하셨죠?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눈이랑 코 수술했다고 했거든요. 근데 엄청 자연스럽게 잘 됐다고 거기 어디냐고 해서 제가 살짝 이렇게 말했습니다. 갑자기 연락 안 하던 남사친이랑 그리고 이제 운동하느라 알게 된 오빠한테 갑자기 뜬금없이 카톡으로 좀 이뻐졌다? 왜 이렇게 이뻐졌어? 이렇게 카톡이 왔어요. 그래서 프사를 이쁜 걸로 해놨더니 이제 프사 보고 이뻐졌다고 카톡이 한 4개 정도 왔습니다. <laughs> 좋아요! 제가 사실 전의 눈이 좀 매력적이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사진 찍고 동영상도 이렇게 많이 찍잖아요. 근데 지금 눈이랑 예전 눈이랑 그냥 차원이 달라요. 뭔가 좀 제가 뒤트임을 했다 보니까 이렇게 옆으로 조금 넓어져가지고 눈도 커지고 이렇게 해갖고 눈이 되게 시원시원해 보이는데 그 전에는 눈이 살짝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뭔가 조금 좁은 느낌? 그냥 전체적으로 눈이 뭔가 흐리멍텅 흐리멍텅 했던데 이제 사진 찍고 동영상 찍으니까 눈이 진짜 확실히 커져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수술하고 씻을 때 많이 불편했을 텐데 어떻게 씻으셨나요?
처음에 이제 이거 부목도 하고 있을 때는 한 4일까지는 제가 세수를 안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출근을 해야 되니까 이제 <laughs> 세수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이마 이렇게 하다, 그냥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하면은 물이 흘러내릴까봐 조금 수그려가지고 이렇게, 아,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볼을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코에도 최대한 물기 안 닿게 했던 것 같아요. 조심조심. 진짜?
물티슈로 하지 않나요, 보통?
나 그냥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수술하신 원장님에게 한 말씀을 해주시자면?
제가 최대한 자연스럽게, 제가 정말 최대한 정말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계속 부탁을 드렸었는데 원장님이 저한테 저의 처음 얼굴을 아는 사람들은 이제 수술했네 이 생각은 하게 들어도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은 진짜 자연스럽게 그냥 안 한 것처럼 해준다고 약속을 해갖고 자연스럽게 어떻게 이뻐지지? 라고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진짜 자연스러워서 원장님한테 감사합니다. <laughs> 우선 수술하기 전 공복은 필수고 그냥 진짜 마음 편하게 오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나는 이제 자고 있을 때 하는 거니까 잘 때는 이제 아무런 느낌도 안 나고 하니까 그래서 진짜 마음 편하게 오면 되고, 수술 끝나고 나서는 저는 진짜 하나도 안 아팠어가지고 대체 어디가 아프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픈 건 하나도 없어가지고 사람마다 뭐 다르긴 하겠지만 아픈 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불편한 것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눈 뿌연 건 있었는데 그것도 또 사람마다 다른 거긴 할 텐데 뿌여서 불편한 건 있어도 막 엄청 막 걷지도 못할 정도는 아니어서 이제 수술하고 나서는 최대한 오래 쉬면 좋겠지만 굳이 막 오래 안 쉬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저도 출근을 했기 때문에 뭐 일상생활할 때 불편한 것도 없으니까 굳이 내가 아, 나는 얼마 이렇게 길게 못 쉬는데 이래서 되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없어서 괜찮고, 눈 냉찜질을 이틀 정도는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냉찜질보다는 이제 호박즙 냉찜질 뭐 이것도 좋지만 걷는 게 최고. 걷는 거는 진짜 1시간씩 걸어주시면 진짜 좋으니까 걷는 거는 진짜 필수로 꼭 하고, 한 달 정도는 붓기 때문에 조금 그냥 안 예뻐 보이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 한 달 정도 지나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수술 최고. <laughs>